능히 이 법을 들을 수 있는 자는 더욱 찾기 어렵도다. 비유컨대 우담바라 꽃을 모든 이가 사랑하고 좋아하지만 천상계와 인간계에 매우 희유하여 때가 되어야만 한번 피는 것과 같나니 법을 듣고 환희하여 찬탄하기를 하다 못해 한마디만 할지라도 곧 일체 삼세 부처님들께 이미 공양한 것이나 다름없도다. 그 사람이야말로 매우 희유하여 우담바라 꽃보다도 더욱 귀하거늘 너희들은 의심하지 말라. 나는 모든 법의 왕이니라. 널리 모든 대중들에게 이르노니 오직 일승도로서 모든 보살들을 교화함이요 애초에 성문 제자란 따로 없느니라. 너희들 사리불 같은 성문들과 보살들은 마땅히 알라. 이 훌륭한 법은 모든 부처님들의 요긴한 비밀이니라. 오타각세에서는 여러 욕망에만 사로잡히기에 그러한 중생들은 마침내 불도를 구하지 못하거늘 미래 세상의 악한 사람들은 부처님께서 일승법 설하시는 것을 듣더라도 미혹하여 믿고 받아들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법을 깨뜨려 악도에 떨어지리니 그러므로 참회하며 청정한 마음으로 불도를 구하는 이가 있거든 마땅히 그와 같은 사람을 위해서.